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곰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지금 사기 개인 이 레온으로 showdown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오늘 showdown map은 불규칙 블록이고요. 자, 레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제시 있죠? 제시가 왜 까부는 거지? 어차피 제, 저 못 이깁니다. 절대로. 저보다 엄청난 고수가 아닌 이상 절대로 못 이깁니다. 저. 저는 데미지가 그냥 두 방? 두 방이어도 끝날걸요, 쟤? 멀리서도 세 방? 아, 세 방은 아니야. 오케이, 끝. 컷이고요. 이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 두 방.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레온의 사기인 이유입니다. 이거 아무리 에모가 늦게 차도 이거 상자를 두 방 까는 게 너무 사기적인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자, 싸움 구경 중이고요. 저희 니타. 아, 잠깐만. 저거 죽으면 설마 나한테 오나? 아씨. 일단 컷. 지금 밑에 버즈 있죠? 맨 밑에 니타 있고요. 지금 세 명 남았습니다. 가젯으로 한번 속여볼까? 설마 속을까? 와, 이걸 속네? 이러면 제가 이기죠? 얘 에모 없어가지고. 이러면 니타한테 한 번 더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젯. 얘는 어차피 속을 수밖에 없어요. 부시에다, 부시에 서서 있었기 때문에. 오케이, 이겼습니다. 다음 판 브롤볼입니다. 저희 팀 모티스하고 브록이고요. 상대팀은 엘프리모하고 셸리, 그 다음에 비비입니다. 뭐야, 상대방 거의 다 근접캐네. 셸리가 조금 중... 그래도 근접캐는 아닌데 지금 셸리 부시에 숨어있죠. 일단 빠져나오겠습니다. 마주치면 절대로 못 이기기 때문에 궁, 궁이 없어도 제가 집니다. 쟤는 비비 제 뻘짓 뭐하는 거야? 아, 지금 엘프리모 먼저 커트해줘야 될 것 같아. 궁 모았죠? 제가 이 은신 치유를 갖고 왔습니다. 또 이 제가 피 관리를 잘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은신 치유를 써서 천씩 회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입니다.
솔직히 여포 하실 거면 첫 번째 스타파워 들고 오세요. 저같이 약간 방어적으로 하실 거면 두 번째 은신치유 들고 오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옆으로 부시를 잘 이용하는 게 또 레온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예, 설마 늦나? 아우, 비비가 또 봤네 그걸. 아, 저거 셸리 궁 있는데? 모티스야 설마. 아우, 아깝다. 자, 지금 모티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죠. 지금 상대방 겁나 센 근접캐밖에 없어가지고 가까이 가면 어차피 죽기 때문에 지금 저희 둘이 알아서 해야 되는데 쟤는 골만 넣으면 됩니다. 골만. 제발 모티스 제발. 지금 셸리, 지금 모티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죠. 음, 엘프리모 궁 있죠. 지금 궁 있는 애들은 지금 조심하면서 이렇게 궁 뺐고, 궁 있는 애들은 조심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다가가면 안 되고 좀 멀리서 때리는 형식으로. 자, 지금 궁 다 모였죠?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애, 아, 설마. 아, 지금 뭐 하는 거죠? 모티스. 아, 잠깐만. 뭐지? 와, 이걸. 아, 지금 십구 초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일단 가자. 일단 가자. 일단 십사 초 남았으니까 빨리 빨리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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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넣을 수 있나? 제발 제발. 오케이, 지금 넣고요. 삼 초 남았는데 이러면 지금 브록과 저의 세상이죠. 지금 오버타임이면 다 열려있기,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저 셸리 가젯 다 쓴 거 같죠? 쟤만 조심하. 아, 설마 이거 죽나? 아, 제발 제발 제발. 오케이. 엘프리모는 뭐 저거 만 개짜리 또 스킨 아닙니까? 자, 비비. 아무리 스타파워 있더라도 레온의 그 파워를 이겨내진 못하죠. 자, 브록. 브록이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요. 아까 모티스가 잠깐 트롤해서 그렇지. 이쪽 모티스한테 주, 줘놓고 무승부라도 가자. 차라리 무승부 갈 것 같은. 아, 이거 설마 넣나? 넣나 넣나? 궁 쓰고. 아, 이거 에모 없어서. 아, 이건 무승부인 것 같다. 무승부.